한동훈이 전당대회에 출마하지 않는 쪽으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한동훈의 국회의원 보궐선거 출마가 가장 큰 화두로 떠오르고 있다. 원외 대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배지를 달고 원내에 진출해야 한다. 그리고 그 바탕 위에서 당의 실질적인 리더가 되고 그 기반 위에서 당권을 장악해야 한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기 대권도 따라온다는 것이 지지자들의 생각이다. 이런 차원에서 한동훈의 보궐선거 출마지가 어디냐를 두고 다양한 예측이 나오고 있는데 이준석, 장예찬 등 한동훈을 죽이지 못해 안달인 구태들은 한동훈이 계양을에 출마해야 한다며 등을 떠밀고 있다. 사지로 몰아넣어 한동훈을 죽이려는 계략이다. 김재섭도 이에 동조를 하면서 한동훈에게 계양을 출마를 권유하고 있는데 지지자들은 출마하려면 상징성이 있는 영등포을에 나가야 한다. 계양을 출마 운운하는 인간들은 모두 다 한동훈을 죽이려는 흑심을 품고 있는 자들이라며 이들을 비판하고 있다.